형님 왔다. 왔다. 형님, 채비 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감시 맞네.
27.
예? 목줄이 점점 짧아지네. 왔어. 자, 따오기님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 거기가 맛집이네요, 형님. 오, 씨알 좀 되는데. 요. 자, 안녕하십니까. 신세계입니다. 자, 오늘은, 가덕도 지금 기도원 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첫 배로 들어왔는데, 제가 좀 피곤해가지고, 자다가, 피크타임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어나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뭐 별다른 입질은 없네요, 아직. 뭐 잡어 몇 마리 나오고, 뭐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기도원 쪽인데 저도 정확한 포인트 명은 모르겠네요. 제가 되게 오랜만에 와가지고, 요즘에는 감성돔이 좀 씨알이 좀 뭐 가는 곳마다 다 작아서 오늘 한번 가까운 가덕도 기도원에 한번 와봤습니다. 근데 물색이 되게 탁하네요. 역시 가덕도는 물색이 많이 탁한 것 같아요. 오늘 따오기님이랑 같이 왔습니다. 저도 따오기님이랑 감성 낚시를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작년에 해금강에서 낚시하고 그 뒤로 처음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물때가 이제 물돌이 시간이 되고 나니까 조류가 이제 조금씩 살아납니다. 조류가 좀 살아나면 저 감성돔이 입질을 또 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 자는 사이에 따오기님이 지금 감성돔을 많이 잡아놨습니다. 근데 따오기님 말로는 입질이 되게 얕답니다. 지금 입질이 시원하지가 않대요. 그리고 오늘 채비는 제가 자주 쓰는 마하찌, 푸가에서 나오는 마하 1호를 세팅을 했습니다. 내려서 수심 체크를 해보니까 선장님이 수심이 5m가 나온다 그랬는데, 자, 수심을 다 찍어보니까 수심이 한 7m? 한 7m, 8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신찌는 1호찌를 잡았습니다.
감성돔 얼굴을 봐야 될 낀데 한 30만 돼도 진짜 만족입니다. 만족. 거의 뭐 씨알이 뭐 20, 뭐 25에서 30 사이죠. 한 11월이 돼야 나올련지 좀 아쉽습니다. 씨알급 감성돔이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왔어. 형님 씨알 좀 되는데? 아니야, 감시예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감시 맞아요, 형님. 씨알 작은데? <laughs> 예? 아. 자, 한 마리 왔습니다. 한 25 되겠네요. 아. 그래도 감성돔이라고 완전 막 파닥파닥 합니다. 자, 감성돔 한 마리 했습니다. 근데 씨알이, 이제 물돌이가 딱 되고 나니까 이제 감성돔이 입질을 하기 시작합니다. 지금 한 수심 한 7m권에서 입질을 받았는데 입질이 시원하네요. 역시 감성돔은 약속을 잘 지킵니다. 딱 물돌이 되니까 입질을 바로 하네요. 한번 또 연결해 볼게요. 자, 오늘 물때는 내물입니다. 내물. 오늘 물때는 내물이고, 지금 이제 초들물이 시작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초들물이 시작이 되면 또 어떤 변화를 또 가져올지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씨알이 작네요. 뭐고? 아,
야, 이거 꼴락, 놀래미가.
뭐, 노래가. 형님 왔다.
왔다.
왔다. 채비고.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감시 맞네.
27.
예? 아이고, 감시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어이구, 똥감시. 자, 똥감시. 목줄이 점점 짧아지네. 왔어. 자, 따오기님 한 마리 왔습니다.
형님, 거기가 맛집이네요, 형님. 오, 씨알 좀 되는데. 요, 형님, 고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형님. 그거 30 되겠다. 야, 우리 따오기 형님. 우리 따오기 형님이 저 잘 때 한 10마리 잡아놨어요. 오, 왔다. 왔어요? 미끌리네, 형님? <laughs> 그냥 바닥을 지 뜯어붙네. <laughs>
아, 그거?
오, 왔습니까? 왔다, 왔다. 갑시다, 갑시다. 오, 힘 좀 쓴다. 작은데 왜 이렇게 힘을 씁니까, 형님? 예? 아, 잘해, 형님. 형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1시간 남은 1시간 한번 열심히 쪼아볼게요. 지금 물이 좀 많이 찼네요. 지금 한 중들물 정도 된 것 같아요. 오늘 고기는 많이 나왔습니다. 아침에 좀 많이 나왔거든요. 아니, 아침에 이제 자가지고, 옆에 따오기 형님이 좀 아침에 좀 많이 잡아놨습니다. 지금 한 20마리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아침에 제가 잤으면 안 되는데 너무 피곤해서 잤는데 망했습니다. 감성돔은 많이 있네요, 확실히. 아직 좀 씨알이 좀 작아서 그렇지 감성돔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왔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오우, 오, 형님 꼭꼭꼭 합니다. 아, 씨알이 너무 작다. 오우.
아이고, 감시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이고, 내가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 <laughs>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크네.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큽니다, 이게. 자, 한 27 정도, 한 27 정도 되겠네요. 아따, 입걸림 제대로 돼버렸구만. 지금 이제 조류가 지금 이제 한 중들물 지나고 조류가 약간 왼쪽으로 가는데 확실히 조류가 가니까 감성돔이 입질을 해줍니다.
기포기도 안 털고, 씨.
제가 해줄게. 입질을 저따위로 하지? 잡은가? 왔다. 왔어, 왔어. 자, 다운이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아, 근데 감성돔 씨알이 그냥 고만고만합니다. 오늘 뜰채질을 한 번도 못하네요. 와, 와, 바늘끼리 걸렸다. 와. <laughs> 와, 바늘끼리 뽀뽀해뿐네. 와. <laughs> 자, 한 마리 또 왔습니다. 아, 빠졌다, 형님. 예. 와, 형님 물고 있다. 와. 와, 숭어, 숭어. 아, 숭어. 아. 숭어. 이거는, 아이고, 씨. 지가 값비네, 알아서. 지가 값비네, 형님.
왔어. 어? 내 찌 어디 갔노? 형님, 내 찌도 사라졌는데? 형님 보다가. 형님이랑 저랑 걸린 거 아니죠?
아니다. 이것도 입질이.
예?
이것도 입질이라고.
제 거 들어갔죠, 형님?
어.
아, 형님 보다가. 야, 따오기님 또 한 마리 또 했습니다. 감시가 잘 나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캐스팅 하겠습니다. 마지막 캐스팅하고 이제 청소도 해야 되고 해서 이제 마지막 한번 던지고 마무리 지도록 할게요. 야, 우리 따오기님 또 마지막에 또 한 마리 또 잡아냅니다. 자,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놀다 갑니다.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채비 마하찌 1호로 해서 오늘 감성돔을 잡았습니다. 아침에 제가 좀 안 놀고 했으면 더 잡았을 건데, 아, 아쉽네요. 자, 오늘 고기 잡은 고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씨알이 좀 작은데 많이 잡았습니다. 엄청 많이. 아이고, 귀여운 새끼들. 이거는 나가서 좀 작은 것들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낚시한 포인트입니다. 이쪽 포인트는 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요 이쪽에 보니까 염소가 야영을 하더라고요. 자, 좋습니다. 옆에 저 옆에 보면 여땡이가 하나 있고, 이쪽 내린 포인트 평균 수심이 한 전방 한 15m 정도 치니까 한 수심이 7에서 8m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입질은 뭐 7m, 8m 왔다 갔다 하면서 입질을 다 받았는데 그래도 재밌게 놀다 가네요. 형이 물 안 넣었어요? 다 뒤지는 거 아닙니까, 형님? 어디 갔죠? 자, 철수합니다. 재밌게 놀다 갑니다. 다음 시간에 고정을 개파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